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함정케구입니다.
제가 목소리를 공개한 게 옛날에 1년 전쯤에 합방 스트리밍 이후로 영상으로는 거의 처음이거든요, 이게. 야, 한지 엊그제 같은데 와, 벌써 1년 전이라니. 진짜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이제 유튜브 한 지도 4년이 돼가고 있고 영상도 이제 300개 가까이 업로드 했기도 하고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최근 들어서 이제 영상도 제대로 안 올리고 뭐 이제 편집도 좀 많이 날먹한 느낌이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없네요. 그럼 이제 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